이찬원의 1위 등극 이유, 간단한 일에서 화려한 무대까지. 그의 끊임없는 노력의 비밀과 관객을 매료시킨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 이찬원의 두 가지 인상적인 얼굴과 그를 무대의 주인공으로 만든 뛰어난 능력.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하고 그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예능인으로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다재다능한 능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최근 그는 네티즌 투표에서 지라는 마음을 가진 스타 1위를 차지하면서 다시 한번 큰 화제를 일으켰다. 이찬원이 1위로 선정된 이유는 단순히 그의 뛰어난 재능 때문만이 아니다. 그가 가진 특별한 노력과 태도, 그리고 그가 걸어온 고된 길이 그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다. 이 글에서는 이찬원이 어떻게 해서 지라는 마음을 가진 스타로 1위를 차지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 알아보며 그가 보여주는 두 가지 인상적인 얼굴과 그의 뛰어난 능력을 깊이 탐구해보고자 한다. 또한 그가 어떤 과정을 거쳐 무대 위에서의 주인공이 되었는지, 그의 무대 퍼포먼스가 왜 관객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지에 대한 비밀을 풀어보려 한다. 1. 과거의 고된 경험에서 얻은 교훈. 이찬원이 1위로 선정된 이유는 그가 단순히 예능과 음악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룬 스타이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의 성공은 그가 겪었던 어려운 과거와 그 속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찬원은 과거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하며 살아왔다. 그의 아르바이트 경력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택배 상하차부터 편의점 알바까지 그가 했던 일들은 모두 육체적으로 매우 힘든 일들이었다. 그렇지만 이찬원은 이러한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 그는 고된 노동을 하며 인내와 끈기를 기를 수 있었고 사회의 현실을 몸소 체험했다. 택배 상하차와 같은 일은 쉽지 않았지만 이찬원은 이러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었고 그 경험은 지금의 그를 만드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 팬들은 이찬원의 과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가 겪은 고난이 그의 성격과 마음가짐을 어떻게 형성했는지에 대해 깊이 이해하게 된다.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화려한 스타가 아니라 고된 노동 속에서도 끈질기게 자신의 꿈을 쫓아온 진정한 일꾼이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이찬원을 존경하게 된 것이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과거의 어려운 시절을 겪으며 얻은 교훈이 그의 진정성 있는 마음과 팬들과의 소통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믿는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에서 항상 겸손하고 진심을 담은 태도를 보여주었으며 그런 점이 그를 더욱 특별한 스타로 만들어주었다. 팬들은 그가 겪은 고난을 통해 얻은 인내와 끈기가 오늘날 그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다고 평가한다. 2. 이찬원의 전뇌 활성화 능력과 다재다능함.
이찬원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그가 보여주는 뛰어난 능력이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만 뛰어난 능력을 보인 것이 아니라 예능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가 보여주는 전뇌 활성화 능력은 단순히 수식어나 과장된 표현이 아니다. 이 표현은 이찬원의 능력과 성과를 가장 잘 설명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다. 이찬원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즉흥적으로 반응하거나 상황에 맞는 적절한 대처를 보여주는데 탁월한 능력을 보인다. 그는 라이브 방송에서 유쾌하고 센스 있는 진행을 하며 예능에서도 항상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이기도 한다. 이찬원이 보여주는 능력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만으로 설명할 수 없다. 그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배우며 자신의 능력을 키워왔다. 그는 각종 예능 프로그램이나 음악 활동에서 역할에 맞춰 빠르게 기술과 지식을 익히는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그 결과 지금의 다재다능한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예능에서 유머를 넘어서 예리한 순발력과 상황 대처 능력을 발휘하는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받는다. 또한 그가 무대에서 펼치는 퍼포먼스는 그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얼마나 완벽을 추구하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된다. 이찬원은 예능에서의 즉흥적인 반응, 라이브 방송에서의 센스 있는 진행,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퍼포먼스를 통해 다방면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이찬원이 가진 전뇌 활성화 능력은 그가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룬 이유를 설명해준다. 그가 보여주는 뛰어난 적응력과 상황 대처 능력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으로만 설명할 수 없다. 그의 능력은 끊임없는 노력과 학습의 결과물이며 이러한 능력 덕분에 그는 음악, 예능, 팬들과의 소통 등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가진 전뇌 활성화 능력을 통해 그가 어떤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보여준다고 믿고 있다. 3. 팬들과의 소통, 진정성과 신뢰. 이찬원이 보여주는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은 바로 팬들과의 소통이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이 겪은 과거의 어려움과 현재의 노력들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신뢰를 쌓아왔다. 그는 항상 겸손한 태도로 팬들에게 다가가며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한다. 팬들은 이찬원과의 소통을 통해 그가 진심으로 팬들을 아끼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화려한 스타가 아니라 그가 겪은 삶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진정한 일꾼이다.
팬들은 이찬원의 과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하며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에 큰 감동을 받는다. 이찬원은 항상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있다. 그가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은 단순히 표면적인 관계를 넘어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관계임을 팬들은 잘 알고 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에 큰 자부심을 느끼며 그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한다. 팬들은 그가 겪은 어려움들이 그를 더욱 강하고 성숙하게 만들었다고 믿으며 앞으로도 이찬원이 더 많은 성과를 이루기를 바란다. 4. 글로벌 아이콘으로서의 성장. 이찬원의 인기와 영향력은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로 확장되고 있다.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과 진정성 있는 태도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여러 해외 매체들은 이찬원을 글로벌 아이콘으로 소개하며 그의 성공 비결을 분석하고 있다. 미국, 일본, 유럽, 동남아시아 등 다양한 국가에서 이찬원의 이야기는 큰 화제를 모은다. 미국의 연예 매체는 이찬원을 현대 청년의 표상이라 칭하며 그의 성실함과 다재다능한 능력에 대해 큰 찬사를 보냈다. 이 매체는 이찬원의 과거 아르바이트 경험이 그를 더욱 성숙하고 강한 사람으로 만들었으며 이찬원의 이야기가 미국의 젊은이들에게 꿈과 용기를 준다고 평가했다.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잡지는 이찬원을 K스타의 새로운 장을 여는 인물이라고 소개하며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과 성실함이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고 보도했다. 유럽의 문화 전문 매체는 이찬원의 겸손함과 성실함을 강조하며 그를 글로벌 아이콘으로 소개했다. 이 매체는 이찬원의 다방면에서의 활약을 조명하며 그의 성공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물이라고 평가했다. 또한 동남아시아의 미디어 플랫폼은 이찬원을 미래의 글로벌 리더로 묘사하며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매력과 프로페셔널함에 큰 관심을 보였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이제 단순히 한국에서만 통하는 이야기가 아니다. 그의 성실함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다재다능한 능력은 문화와 국경을 넘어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이찬원의 글로벌 아이콘으로서의 성장은 그가 앞으로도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